제주 환경 청년 캠프가 이제 처음으로 열린다고 들어서 아, 이거는 정말 놓치지 말아야겠다. 뭔가 저랑 비슷한 고민이 있는 분들을 만나서 환경에 대한 정보도 쌓고 또 네트워킹도 쌓는 그런 좋은 기회가 있었던 것 같아서 너무 좋았습니다. 생태 체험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야외에서 햇님밧줄이라는 걸 하면서 이제 같이 좀 서먹서먹한 관계를 좀 친해지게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있었고, 우리가 오히려 유통을 역으로
친환경 기업이 많다고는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직접 이야기를 들어볼 수 있는 코너가 제일 관심이 갔고, 개인이 하는 노력은 아무것도 아닌 거라고 생각할 때가 가끔 있거든요. 결국 기업이 나서야 되고 나라가 나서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결국 개인이 모여서 기업이 되고 사회가 되는 거기 때문에 개인의 생각을 바꾸는 데는 충분한 캠프라고 생각을 하고.
걱정도 많이 하고 기대도 많이 했는데 오히려 걱정이 사라지고 기대한 만큼 얻어갈 수 있는 것도 정말 많았고 너무 뜻깊은 경험이었어요.